이공이이 센텀고 일 학기 기말고사 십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나무 도막을 판, 암석권으로 가정을 해서 판의 이동 원리를 알아보기 위한 모형 실험이다. 여기 알코올 램프 보이네요. 가열하면 뜨겁겠죠. 자, 상승기로 생깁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멀어지죠. 그죠? 차가워지면 내려오겠죠. 돌겠죠. 맨틀 대류. 그죠? 발산 경계. 됐죠? 대류이동 원동력, 맨틀 대류. 그죠? 끝났네요. 그죠? 갑니다. A는요, 발산 경계. 그렇죠. 이렇게 멀어지니까. 이렇게 멀어지니까. 됐죠? 이 번에 기역은 원동력, 맨틀 대류. 그렇죠. 맞고요. 대번에 판암석권은 연약권보다 더 아래에 있죠. 쌤이 지구 중심으로 들어갈수록, 아래로 내려갈수록 온도, 밀도, 압력 다 증가한다 그랬죠. 기억날까요? 즉 아래쪽 연약권이 어, 암석권보다 밀도가 큽니다. 그죠? 즉 암석권은 연약권보다 밀도가 작다. 맞는 말이겠네요. 다 맞네요. 정답은 오 번. 되겠죠? 이공이이 센텀고 일 학기 기말고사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